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지금 뮤지컬 디아길레프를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김종구 배우님과 제가 어, 막공을 해서 이렇게 막공 인사를 드리려 이렇게 이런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예. 둘이 있으면 좀 외로울 것 같아서 내일 막공이신 두 분도 같이 해주셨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먼저 막공 인사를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디아길레프에서 브누아 역을 맡았던 박정원입니다. 예. 아, 지금 처음 대본을 읽었을 때가 좀 생각이 났어요. 음, 그때 대본을 읽고 많이 기대도 되고, 어, 음, 뭔가 걱정도 되고, 설렘도 가득 안고 있었고, 네, 그리고 그렇게 연습이 시작되고, 그 과정 안에서 뭐 힘든 일도 있- 있었고, 좀 생각할 것도 많았고, 좀 더, 더 재밌는 일도 많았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 끝난 이 순간에, 음, 그렇게 막, 아, 개운하지도 않고, 뭐 시원섭섭하지도 않고, 뭔가 그렇다고 뭔가 너무 아쉽지도 않고, 뭔가 그렇다고 막 슬플 것 같은데 몰라, 이루 말할 수 없는 몰라 그런 지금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게 브누아도 발레리스를 시작할 때 그, 그 과정 안에 그리고 또 끝날 때 저와 같은 마음이었지 않을까? 난 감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브누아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 제가 언제 이런 천재적인 <laughs> 캐릭터를 해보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했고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지금이 아흔여덟 번째 공연이었더라고요. 아흔여덟 번째 공연 동안 사고 없이 해주신 우리 여기 콘솔에 계신 감독님들, 그리고 무대 감독님, 그리고 뭐 의상쌤, 어, 분장쌤, 정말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발레리스가 존재할 수 있었던 건 이 인물들이 있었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디아길레프도 모든 스태프와 배우들이 있었기에 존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존재를 완성시켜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동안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예, 저희 창작 뮤지컬 디아길레프 연습했던 친구 말대로 연습했던 기억이 나고, 이제 창작 작품은 늘 언제나 설레이고 새롭고 두근거리고 그런 것 같아요. 또 이 작품이 관객들에게 나타나고, 음, 아무튼 예, 우리 연습했던 과정들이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아, 아, 개인적으로는 공연하면서 느꼈던 점은 아, 친구들이 뭐 지훈이도 그렇고 기준이도 그렇고 우리 다른 민찬이나 뭐 정우나 여러 기타 등등 정원도 그렇고 다른 친구들이 각자 각자 워낙에 빛나고 있던 친구들이었는데 이 뮤지컬 디아길레프에서 발레리스의 한 단원으로서 거기서 빛나는 어떤 존재들이 되더라고요. 그걸 제가 옆에서 지켜보는 그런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어, 지훈이 같은 경우에도 점점 더 빛이 나고, 어, 니진스키 같은 경우에도 점점 더 그 인물로서 빛이 나고, 우리 또 각자의 기둥으로 빛이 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정말 이, 이 발레리스의 단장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면서 친구들을 응원하기도 하고 격려하기도 하고 거기에 힘을 받기도 하고 그랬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예, 그게 디아길레프 역을 맡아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번 공연을 하면서는 그 각자, 각자 빛나던 별들이 이 작품에서 각자 인물로서 저희 우리 발레리스에서 빛나는 정말 빛나는 그런 존재들이 되어주고 그 빛이 점점 더 환해지는 걸 옆에서 체감하고 느껴서 그 점이 가장 저는 인상 깊어요. 예, 그리고 아, 이게 또, 또 다음에 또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아, 또 해, 끝나려고 하니까 또 아쉽고 그동안 고생했던 우리 연출님, 뭐 우리 뭐 쇼플레이 직원분들, 뭐 우리 스태프들, 배우들 다 같이 고생하셨다는 박수 제가 대표로 쳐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 뮤지컬 니, 디아길레프 끝나고 니진스키라는 공연이 올라가는데요. 어, 그 거기에서 나오는 디아길레프나 문화는 나오지 않지만 뭐 스트라빈스키나 니진스키도 많이 또 같으면서 다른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어, 보는 것도 굉장히 큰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 하, 생각이 들고 니진스키 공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남은 두 번의 뮤지컬 디아길레프가 잘 마침표를 잘 찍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동안 어, 디아길레프를 사랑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내일 막공이신 기중 배우님이랑 지훈 배우님도 그냥 간단하게
네, 안녕하세요. 디아길레프에서 니진스키 역을 맡은 권기준입니다. 네, 저희가 내일 어, 네, 내일 공연 남았지만 또 이제 지훈이랑 저희가 막공이라서 사실은 이 페어로 하는 공연이 오늘이 이제 저로서는 막공인데 어, 정말 소중한 발걸음을 끝까지 이렇게 해주신 것들이 정말 인상 깊고 참 뜻깊었어요. 매 공연마다 이 기립박수를 받을 수 있는 정말로 뜻깊은 공연이었고 감동스러운 공연이었고 정말 함께해서 너무 소중한 동료들이었어요. 네. 이게 마지막이 뭐지?
짧게 하라고 했는데.
아, 네. 네. 아, 짧게 하고 싶, 네, 짧게, 네. 이게 마지막이 올 거라고 당연히 분명 이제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마지막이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매번 그냥 공연에 최선을 다하고만 있었고 어, 그냥 이 무대에서 함께 호흡하고 함께 마주볼 수 있었던 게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트라빈스키 역할을 맡은 배우 김지훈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형님들이랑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됐는데요. 어, 조금 슬퍼요. 왜냐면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 종구 형이랑 정원이 형이랑 첫 공연을 같이 했는데 이제 마지막을 보내려고 하니까 좀 아직 마음이 조금 슬픈 상태여서 좀 잘 추스리고 내일 공연까지 마무리해서 길게 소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간단하게만 사진 이렇게 찍고 마지막 인사드리고 끝낼까요? 네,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네, 네, 이쪽 이렇게 정면, <laughs> 왼쪽, 마지막 이 층. 네, 감사합니다. 저희 디아길레프 내일이 마지막 공연입니다. 내일까지 어, 사고 없이 잘 올릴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관심 끝까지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